예, 안녕하세요. 세종시 아파트 인테리어 전문 총각빌리기입니다. 오늘은 나릿재마을 사 단지 냉장고장 리폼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는데요. 어, 보시면은 어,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근데 김치냉장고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김치냉장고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김치냉장고를 이렇게 철거를 하게 되면은 요 부분에 마루가 없죠. 요 부분을 마루를 어, 요, 요쪽 부분도 없네요. 자, 마루 보수 공사를 하고, 예, 마루까지는 보수가 됐고요. 예, 천장에 이렇게 보강대를 달아서 어, 장을 만들어야지, 예, 나중에 예, 튼튼하게 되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이제로 제품의 한솔 페트 친환경 자재죠. 자재로 어, 장을 짜고 보면은 네, 김치냉장고하고 냉장고장이 들어갈 수 있는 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에서 네, 김치냉장고하고 냉장고가 자리를 했고요. 아까 처음에 봤던 아, 여기 오 분, 요건 새 거기 때문에 에, 싱크대 하부로 이전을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이전을 하냐 하면은 네, 요 자리하고 요 자리를 리폼을 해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오 번은 여기로 들어가고요. 오 번은 여기로 들어가면 되겠고, 여기는 식기세척기 자리가 되겠죠. 자, 이렇게 오 번을 이 자리에 넣고 식기세척기 여기를 넣고, 자, 여기는 이제 수저통을 넣으면은 좋겠죠. 남는 공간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수저통을 놔서, 자, 나릿재마을 오 단지 김치냉장고장 자리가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이제 다른 아파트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